무안국제공항 활성화 추진위원회가 호남고속철도 이 단계 노선의 무안국제공항 경유를 정부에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남악 신도시에 십팔억 원을 들여 자전거 공원이 조성됩니다. 올해부터 전남 연안에서 다음 달부터 한 달여 동안 낙지잡이가 금지됩니다. 지방행정 포커스. 오늘은 청결하고 쾌적한 푸른 무안 만들기를 위해 다양한 정책을 추진 중인 무안군 산림환경과를 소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무안입니다. 무안국제공항 활성화 추진위원회와 전남도 연합번영회는 무안군청 광장에서 집회를 갖고 호남 고속철도 이 단계 노선의 무안국제공항 경유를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두 단체는 성명서를 통해 호남 고속철 이 단계 사업의 무안국제공항 경유는 대통령 공약으로 기획재정부는 지난 이천십사 년 국토교통부가 타당성 용역 결과에서 최적의 노선으로 확정한 무안국제공항 경유 노선을 호남 고속철도 이 단계 신설 노선에서 제외시키고 기존 저속철로로 건설하려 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따라서 호남 고속철도 이 단계 고속철로로 무안국제공항을 경유할 수 있도록 확정 발표 후 건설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두 단체는 이날 오후 기획재정부를 방문해 이 같은 내용을 전달했습니다. 무안군이 검찰청 변호사회와 마을 변호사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광주지방변호사회 목포지회는 읍면별로 담당 변호사를 지정하고 분기별로 일 회 이상 마을을 방문해 법률 상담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무안군에는 아홉 개 읍면에 다섯 명의 마을 변호사가 배정돼 전화 방문 상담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남악 신도시의 영산강 자전거길과 연계한 자전거 공원이 조성됩니다. 무안군은 사업비 십팔억 원을 들여 삼향읍 남악리 남창대교 주변에 삼만 이천 제곱미터 규모의 자전거 공원을 연말까지 완공할 예정입니다. 이곳에는 산악 자전거를 탈 수 있는 엠티비 체험시설과 자전거 경기장 벨로드롬, 어린이 교통교육을 위한 야외 교육장과 어린이 자전거 광장 등이 조성될 계획입니다.
지금 남악의 그 어린이들하고 가족 단위 그 쉴 공간이 없어서 우리 군에서 약 사업비 십팔억을 투입해서 삼만 이천 평방미터의 어린이 교통광장하고 어린이 자전거 공원, 또 체험할 수 있는 그 코스로 해서 산악 코스로 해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작년 이천십오 년에 십이월 달 착수해서 금년 말까지 완공할 계획이고, 그것이 완공이 되면은 담양에서 출발해서 영산강을 거쳐 현 위치까지 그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설이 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군민 맞춤형 통합복지 서비스 제공을 위해 읍면 복지 허브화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맞는 거 아니냐.
이날 설명회는 지역사회 보장 읍면협의체 위원과 공무원을 대상으로 읍면 복지 허브화 이해와 민관협력 활성화 방안을 주제로 사업 취지와 추진 방향을 소개하고
막 이런 정책을 가지고 오늘 좋은 말씀 경청하시고 우리 군에서도 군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업무를 하는데 도움을 주는 허브화를 위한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민간협의체 위원회 역할을 제시했습니다. 읍면 복지 허브화는 복지공무원이 읍면협의체 위원과 함께 직접 군민을 찾아가 상담하고 통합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으로
허브라는 게 별거 아니고 읍면사무소를 복지의 중심 기관으로 개편하겠다.
가장 잘 아실 것이고 또 투자를 쓰기 때문에.
민관이 함께 만들어가는 복지 시스템입니다.
열정 가득한 이 마음들이 이제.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제초제 없는 시범마을을 지정해 땅 살리기에 나섰습니다. 논 밭둑에 제초제를 사용하지 않아 토양 환경 오염 예방을 위해 실시된 제초제 없는 시범마을은 이 년차 시범마을 다섯 개소와 신규 마을 한 개소 등 여섯 개 마을을 확정하고 예초기 등 소형 농기계와 제초 작업을 위한 인건비를 지원합니다. 이번에 선정된 시범마을은 논밭이 오 헥타르 이상 들녘별로 단지화되고 참여 농가가 십삼 호 이상으로 여섯 개 마을에 육십오 점 칠 헥타르, 백여덟 개 농가가 참여해 오는 시월까지 사업이 추진됩니다. 이어서 포토단신입니다. 삼향읍 주민자치위원회는 남악신도시 환경문제 해결을 위한 간담회를 개최하고 행정기관의 인구에 걸맞는 청소 인력과 장비 보강을 건의하며 쓰레기 무단 투기자들에 대한 강력한 처벌을 요구했습니다. 무안군은 지카 바이러스를 옮길 수 있는 흰줄 숲모기의 알과 유충 발견을 발표함에 따라 아홉 개 읍면 방역팀과 사백육 개 마을 자율방역단과도 협력해 주 일 회 이상 수시로 연막 분무, 유충구제 방역 등 방역 활동을 강화했습니다. 제구 회 무안 읍민의 날 행사가 승달 문예회관 광장에서 천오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지역경제와 축산 발전에 기여한 문만식 목포 무안 신암축협 조합장이 읍민의 상을 수상했으며 이어서 읍민 노래자랑, 행운권 추첨 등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올해부터 전남 연안에서 매년 유월 이십일일부터 칠월 이십일까지 낙지잡이가 금지됩니다. 이번 낙지 포획 채취 제한은 전라남도 낙지 포획 채취 금지 기간 고시에 따른 것으로 정부는 올해 이월 삼일 수산자원관리법 시행령 개정을 통해 낙지 포획 채취 금지 기간을 신설했습니다. 무안군은 낙지 금어기가 올해 처음으로 시행됨에 따라 유월 이십일까지 각 어촌계의 안내 공문 발송, 낙지 판매업소 방문 지도 등 계도 기간을 거친 뒤 금어기 기간에 낙지를 포획하는 어선어업과 맨손어업을 강력히 단속할 계획입니다. 지역 대표 쌀인 황토랑쌀이 서울의 한 마트에 매월 정기적으로 납품됩니다. 삼향읍이 고향인 양현주 회장은 최근 서울 구로의 대형마트를 개소하면서 고향에서 생산된 쌀이 밥맛, 안전성, 안정적 공급 가능성 등이 우수해 매월 오백 포 이상씩을 납품받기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황토랑쌀은 무안군이 중점적으로 육성한 고품질 브랜드 쌀로 육 년 연속 전남 십 대 고품질 브랜드 쌀과 한국소비자단체협의회 선정, 전국 십이 대 고품질 브랜드 쌀로 선정되는 등 소비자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초의선사 탄생 이백삼십 주년을 기념하는 문화제가 왕산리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초의선사 헌다의식과 오법 공양 헌다례, 글짓기 대회와 사진전, 전통 민속놀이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흥미보다 의미를 체험하는 행사로 문화재로서 가능성을 확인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무안군은 조선 후기 대선사 초의선사 탄생일을 기념해 지난 이천삼 년부터 문화제를 개최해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민들이 쾌적한 환경 속에 행복한 삶을 영위하는 데 다양한 정책을 추진 중인 무안군 산림환경과를 소개합니다. 푸른 무안 조성을 위한 산림자원을 보존하고 쾌적한 환경 조성과 위생을 담당하고 있는 무안군 산림환경과. 환경관리, 지도, 시설 업무와 산림조성, 보호 업무, 그리고 공원 녹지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늘 푸른 산림자원 보존과 쾌적하고 청결한 환경 보존을 위해 노력하는 우리 과는 산림 분야 세 개 담당, 환경 분야 세 개 담당, 총 여섯 개 담당으로 지금 현재는 삼십육 명이 근무하고 있으며 예산 규모는 산림 분야 팔십사억 원, 환경 분야 구십삼억 원, 총 백칠십칠억 원으로 우리, 우리 군 전체 예산의 사 점 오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에서 하는 일은 먼저 만물이 살아 숨쉬는 생명의 숲 가꾸기와 가로경관을 조성하여 보존하고 기후변화와 환경 파괴 등으로 신음하는 생태환경을 복원시켜 자연과 인간이 마음 놓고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공간을 만들어가는 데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산림환경과는 올해 클린 무안, 그린 무안을 내걸고 청결하고 쾌적한 지역 공동체 구축을 목표로 세웠습니다. 이를 위해 올해 신규 사업으로 예산 칠십칠억여 원을 들여 주민 건강 증진을 도모하는 물맞이골 치유의 숲과 유아의 인적 성장을 위해 대죽도에 삼억 원을 들여 유아 행동 발달을 고려한 숲 체험원을 조성합니다.
예, 무안군에서는 건강한 숲을 유지하고 있는 무안읍 성남리 일원의 물맞이골 치유의 숲을 조성할 계획으로 올해 기본 및 실시 설계 용역을 완료하고 내년 도 사업계획 승인 심의를 거쳐서 예, 치유의 숲길, 예, 치유의 건강센터, 치유 정원, 산림습지, 수변 데크로드, 경관 전망대 등을 삼 년에 걸쳐서 약 칠십팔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이천십구 년에 개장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유아숲 체험 조성 사업은 삼향읍 남악리 대죽도 근린공원 내 유아의 행동 발달 등을 고려한 다섯 개 숲 체험 공간을 조성하는 사업으로 예, 올해 실시 설계 용역이 완료되어 금년 유월에 착공하여 구월에 완료할 계획입니다.
또 지난해 삼향읍 왕산리 일원 소나무 고사목에서 재선충병 발생으로 피해 고사목 제거 등 방제 작업에 총력을 쏟은 산림환경과는 올해 소나무 재선충병이 발병되지 않도록 조기 방제와 함께 드론까지 띄우는 예찰에 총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에 발생한 소나무 재선충병 방제는 고사목 주변 모두베기와 소규모 모두베기 그리고 예방나무 주사 등을 실시하였고, 현재는 매개충인 솔수염 하늘소를 없애기 위해 발생 지역과 주변에 지상 방제 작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획은 지상 방제와 더불어 무인 항공기 드론을 이용한 항공 예찰을 강화하여 재선충의 재발생 방지는 물론 최단 기간 내 완전 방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일 급 발암물질인 석면이 다량 함유돼 농어민의 건강 위협이 우려되는 슬레이트 지붕. 그러나 처리 비용 과다로 부담이 돼 처리할 수 없었던 가구를 위해 올해 한 가구 일 동당 삼백삼십육만 원까지 자부담 없이 총 백 동을 지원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부터 본격적으로 보급된 슬레이트는 석면을 함유한 발암물질입니다. 환경부에서는 국민 건강을 위협한 슬레이트에 대해 우선적으로 주택 백팔십 평방미터까지는 개인 부담 없이 폐기물 처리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군에서는 이천십일 년도부터 작년까지 삼백이십, 삼백오십일 동을 철거하였으며 올해에는 일, 이월에 읍면을 통해 신청 접수가 완료되어 시월까지 백여 동을 이상을 처리할 계획입니다. 슬레이트 처리 지원 사업을 희망하는 국민께서는 매년 일월, 이월 중 읍면사무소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남악 신도심과 읍면 소재지 중심 생활권에 쓰레기 불법 배출을 막고 환경오염물질 배출 사업장에서 고의 사고로 발생될 수 있는 환경오염 행위를 예방하기 위한 지도 단속도 더욱 강화했습니다.
쓰레기 무단투기 및 송악행위 불법행위 근절을 위해 연중 주 이 회의 주야간 지도단속 물론 씨씨티비 부착 차량을 활용한 청소 기동반 운영으로 폐기물 상습 투기 지역 예찰 활동과 주요 간선도로 청소를 실시하고 있으며 푸른무안 이십일 협의회 회원으로 구성된 청결 모니터단이 출범되어 관내 전 지역에 걸쳐 단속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도로변 인도에 방치된 음식물 쓰레기 수거통으로 인해 악취, 해충 발생 및 통행에 불편을 주고 있다는 민원 제기가 많아 오는 유월 십오일부터는 방치된 음식물 수거통을 수거할 계획입니다. 생활 폐기물 종량제 봉투 사용과 분리 배출 생활화, 저녁 여덟 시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 배출 시간 준수로 깨끗한 무안 만들기에 적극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밖에 영농 폐기물과 재활용품 수거 활성화를 위한 장려금 지급, 숲 가꾸기를 통해 산림환경 정비와 일자리 창출 등 산림환경과는 주민들이 쾌적한 환경 속에 안전하고 행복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푸른 무안 만들기에 올해도 총력을 쏟을 방침입니다. 무안군은 오는 팔월 열리는 제이십 회 무안 연꽃축제에 앞서 군민 참여 프로그램을 공모합니다. 공모 분야는 무대 공연과 체험 부스, 기타 행사 제안 등 세 개 분야 프로그램으로 이달 말까지 신청해야 하며 심사를 거쳐 유월 중에 참가 단체를 확정할 계획입니다. 무안군이 군민들의 참신한 아이디어를 군정에 반영하기 위해 이천십육 년 대군민 제안 공모를 추진합니다. 제안받는 분야는 무안군 발전과 관련된 모든 아이디어와 일반에 잘 알려지지 않은 무안의 숨겨진 장소를 사진을 찍어 제안하면 되며 제출 방법은 시월 삼십일일까지 군 홈페이지와 우편을 통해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무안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